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구입할 것은 바로 이 대공방어 트레일러를 구입할 건데요. 할인해서 팔십사만 원이고 할인 아닐 때는 백사십만 원인데 지금 구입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거는 곧 배달이 됩니다. 그럼 자, 그러면은 불러볼까요? 여기 보시면은 대공방어 트레일러 요청을 하시면은 바로 올 거예요. 그럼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왔죠. 한번 타볼까요? 음, 근데 보니까 앞에 어? 이게 왜 차까지 같이 있지, 이거? 이거 떼어내는 방법 없나? <clears throat> 아, 떼어졌다. 이게 예, 차가 없으면은 못 움직여요, 이거는. <laughs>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보다, 보다시피 이렇게 걸어야 돼요.
What the hell was that? Whoa!
걸렸나요? 네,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출발을 해보도록 할까요? 근데 이거는 개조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들어가야 하는데. 자, 이렇게 경찰서를 왔는데요. 어디 경찰분하고 놀아볼까요? 이게 앞에 가려져 있으면은 아무래도 네, 굳이 이제 앞에 이거 픽업 아니어도 이제 이렇게 거는 데 있, 있는 차량이 있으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하프트랙하고 어, 또 뭐 있지? 그런 이제 종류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픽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여기 앞에 또 한 명 또 기관총을 쏠 수가 있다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는 한계네요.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가네요. 여기까지. 네, 사 단계인데 오 단계네요. 음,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네. 나름 재미있지 않을까 싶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친구분이나 지인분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재미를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할게요. 그럼.